네, 오늘 굉장히 좀 기대를 많이 하고 왔는데 생각보다 저희의 경기력이 많이 안 난 것 같아서 좀 많이 아쉽고, 그래도 첫 경기니까 액땜했다 생각하고 다음 경기부터는 잘 할 수 있도록 선수들도 너무 상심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
2대 0으로 패배해서 아쉽고 뭔가 준비한 것만큼 못 보여드린 것 같아서 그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.
당연히 뭐 감독님이 있었다면은 좀 더 좋은 플러스가 됐을 거라고 생각하지만, 그렇다고 또 그 전에 워낙 같이 해온 기간도 있고 감독님이 워낙 그런 빈자리 안 느껴지게 잘 해주셨어가지고 사실 그것 때문에 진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, 오늘은.
감독님이 없이 처음 해본 경기이긴 하지만 그래도 나름 밴 픽도 그렇고 뭔가 저희가 딱히 불편한 점은 없었던 것 같아서 다음 경기 이제 감독님 같이 준비 열심히 해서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일단은 불독 선수가 흐웨이를 굉장히 잘하고 자신 있어 했고 실제로 준비도 많이 했었고요. 오늘은 근데 이제 생각한 거에 반도 안 나온 것 같아요. 근데 나중에 또 기회가 된다면 언제든지 꺼낼 수 있는 챔피언이라고 생각합니다. 커즈 선수는 일단 연습 때부터 굉장히 많은 부분과 그리고 되게 잘 해주고 있는데 오늘 경기에서도 실제로 잘 해줬다고 생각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오늘 경기 이후로 더 강해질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 더 기대하고 있습니다.
일단 기본적으로 다들 선수들이 오랜 기간 동안 맞춰온 팀이다 보니까 뭔가 한곳을 바라보는 느낌이 들었고 상대팀 입장에서 그래서 뭔가 좀 teamfight 할 때 그리고 기본적인 라인전 체급도 좋다고 느꼈고 개인적으로는 teamfight 할 때 좀 한타 체급이 높은 것 같습니다. 게임 시작할 때 top을 좀 집요하게 파자 이런 느낌은 아니었는데 약간 각이 계속 나오는 느낌이어서 이제 2대2나 아니면 좀 다이브 정도? 다이브를 할 수 있는 상황이 나왔어가지고 한번 try 해봤는데 좀 쉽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.
일단은 좀 개막전부터 약간 그리 좋지 않은 경기력을 보여드린 것 같아서 팬분들께 죄송하고요. 다음 경기 때는 그리고 차차 앞으로 할 경기들에 대해서는 더 나아진다고 무조건 약속 드릴 테니까 믿고 계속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일단 첫 경기를 좀 2대 0으로 아쉽게 패배해서 좀 팬분들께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뭔가 저희가 더 보여드릴 수 있는 부분이 많았던 것 같은데 그런 부분이 아직 보여드리지 못한 것 같아서 더 아쉬운 것 같습니다. 다음 경기부터 이제 좀 저희가 더 나은 경기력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